제가 본 헌법은 국가기관을 국회, 정부, 법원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 정부 안에 대통령이 있어요. 따로 빼서 대통령을 따로 규정한 게 아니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통령이 대외적으로 국가를 뭐 대표하는 그런 위치에 있긴 하지만 그것은 정부의 대표자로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부에 소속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비상계엄을 규정하면서도 국회의 통제를 받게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은 마치 자기가 홀로 떨어진 어떤 다른 존재인 양 해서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고 뭐 혼자서 이렇게 깽판을 쳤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또 뭐 대통령이니까 그럴 수 있지라는 말까지 심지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진정한 보수 정당이었다면 저는 국민의힘이 요 계엄하기 전에 사과하고 윤석열을 반품시켰어야 된다고 봅니다. 22대 국회만 봐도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전문가들이 많아요. 각 영역에 전문가들이 들어와서 진짜 활발하게 그 능력을 펼치고 있거든요. 근데 국힘의 국회의원들을 보면 검사 몇 명 있고 그 정도예요. 전문가들이라는 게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군인들, 뭐 국정원 출신들, 그 뭐 누가 봐도 보수잖아요. 민주당 가잖아요. 민주당 가서 일을 하지 이거 안 오잖아요. 왜? 여기 오면 써주질 않으니까.
우리 사회에서 진보, 보수가 지금 나뉘었다, 이런 표현들을 언론 지상에서 많이 씁니다. 사실은 평소에는 그런 진보와 보수가 이렇게 갈등도 하고 논쟁도 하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회를 이렇게 변화시켜 나가는 거겠지만 지금 사태가 좀 심상치 않잖아요. 평소에 이제 보수주의자라고 또 자처를 하고 계시고 그런 분 입장에서 이 사태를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조망하시는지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진보와 보수는 뭐 항상 병존할 수밖에 없죠. 방법론에 있어서 조금의 차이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방법론이 저는 보수주의가 좀 더 효율적이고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보수적인 방법이 왜 옳은지에 대해서도 저는 제 나름대로는 이제 뭐 생각을 정립하고는 있는데, 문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사람들에 의해서 많이 왜곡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특히 이제 보수 세력들이 사익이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자기 지지자들을 좀 호도하고 이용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벌어지는 그런 지금 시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계엄의 가장 큰 부작용이랄까 폐해랄까 하면 군의 정치적 중립이 좀 많이 훼손이 됐고 자긍심이 많이 훼손이 됐다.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비상계엄은 우리 제도에 없는 비상계엄입니다. 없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이제 그 유튜브를 이제 자려고 누웠다가 갑자기 화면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무슨 말을 하려고 하지 하는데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하다 저 웃었어요, 처음에는. 저는 아니까, 그 요건에 대해서 아니까. 좀 웃었어요. 뭐 하지, 장난하나? 그리고 도대체 뭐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지금 이런 짓을 하나. 왜냐하면 그 비상계엄을 하기 위한 뭐 요건도 되지 않았을 뿐더러 그 하는 사람이 성공을 해야 되잖아요. 어쨌든 비상계엄이라는 것은 성공하기가 불가능한 조건이었단 말이에요. 군을 일단 장악하기 어렵고 군이 그 말을 들을 리도 없거니와 언론이 지금 눈을 새뻘겋게 뜨고 있는데, 그리고 뭐 언론기관 몇 개 장악한다고 해서 지금 되는 시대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그 어떤 저 기본 요건, 전시사변이라는 기본 요건도 안 갖춰져 있지. 그래서 저는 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비상계엄이 아니고 그냥 뭐 계엄놀이라고 해야 되나? 비상계엄으로 촉발된 지금 이 상황은 사실은 보수와 진보 또는 뭐 좌와 우의 문제는 저는 좀 넘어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보수 진보의 격렬한 대립으로 지금 나라가 좀 이제 뭐 분열되고 있긴 하지만, 그 분열이 과연 뭐 그렇게 오래 갈까 하는 생각은 저는 이제 하고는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비상계엄이라는 사태가 예를 들어 비상계엄과 또 비상계엄의 명분으로 주장했던 뭐 부정선거라든지 또 뭐 여러 가지 뭐 대통령 탄핵 말고 이전의 탄핵, 그다음에 뭐 그 다수당의 횡포, 이런 게 그 나라의 근간을 흔들 정도로 명백히 부당하다거나 했다면 아마 이 사태는 좀 더 심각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어쨌든 민주당이 무리수를 둔 것은 맞지만 그건 제도 안에서 한 일이잖아요. 제도 안에서 한 일이고 어쨌든 법 규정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게 그렇게 싫으면 총선에서 이겼었어야죠. 저는 이길 수 있는 길도 많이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걸 걷어찬 건 그 사람 본인이에요. 그 사람과 국민의힘입니다. 자기들이 걷어차놓고 그 상황에 대해서 불만으로 뭐 이름은 비상계엄입니다. 이상한 짓을 한다. 자기 말 듣는 군대를 국회 보내가 이상한 짓을 한 거예요. 그냥 유리창 깨고 이상한 짓을 깽판을 친 거죠. 쉽게 말해서. 제가 본 헌법은 국가기관을 국회, 정부, 법원 이렇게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 정부 안에 대통령이 있어요. 따로 빼서 대통령을 따로 규정한 게 아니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대통령이 대외적으로 국가를 뭐 대표하는 그런 위치에 있긴 하지만 그것은 정부의 대표자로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부에 소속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비상계엄을 규정하면서도 국회의 통제를 받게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은 마치 자기가 홀로 떨어진 어떤 다른 존재인 양 해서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고 뭐 혼자서 이렇게 깽판을 쳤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또 뭐 대통령이니까 그럴 수 있지라는 말까지 심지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로 이제 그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긴 한데, 그런 분들이 이 대한민국, 오늘 대한민국 만든 때 가장 많은 기여를 한 분들이라는 것은 인정을 하지만, 권위주의 시대 때 태어나서 계속 그렇게 교육을 받고, 그때는 가정조차 권위적이었으니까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진짜 민주주의가 뭔지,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대통령이란 사람이 지위가 어떻게 되며 어떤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래서 그럴 것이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보면 좀 안타깝습니다.
안보를 좀 튼튼하게 할 대통령, 보수 대통령에게 바라는 모습은 그런 모습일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충격도 좀 없진 않을 것 같아요.
윤석열이 과연 보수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질문을 다시 던져야 됩니다. 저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 뭘 하는 사람일까? 이전에 문재인 정권 때는 보수를 완전히 참살을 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거의 200명 넘는 인사들을 구속을 시키고, 그 공직자들이잖아요. 공직자들을 그렇게 처벌을 하려고 하면 얼마나 있는 거 없는 거 다 만들어내고 끼워 맞추기를 하고 했겠어요. 범죄자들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이. 근데 그런 사람들을 200명을 넘게 구속을 시켰다고요. 그때의 트라우마로 저는 이제 윤석열이 대통령 후보로 저는 서는데 보수 국민들이 동의를 했다고 보거든요. 그때의 트라우마로. 윤석열이 그렇게 했지만 또한 윤석열은 우리 쪽에 오면 저쪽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우리 한을 풀어줄 것이다. 라는 기대를 또는 의지를 하고 뽑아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더 근본적인 문제는 그런 사람을 보수정당의 후보로 세운 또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의 <laughs> 시스템이 정말 그 오류가 너무나 심각하다는 거죠. 제대로 된 정당이라면, 정당이라는 게 정치적 결사체잖아요. 정치적 이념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같이 하는, 물론 스펙트럼은 넓어질 수는 있는데 어느 정도는 같이 하는 사람들의 정치적 결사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정치적인 스펙트럼을 보인 적도 없어요. 그냥 잔인하게 망나니처럼 칼만 휘두르던 사람이에요. 이쪽에서 휘두르다가 또 넘어와서 또 휘둘렀어요. 국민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 보수정당이랍시고 하나가 있는데 들고 와서 내어놓으니까 국민들이 찍어줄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윤석열은 보수 국민이 뽑은 대통령 후보는 저는 아니었다고 봅니다. 여론조사가 좀 높게 나오긴 했지만 정당이 그 후보를 세웠기 때문에 된 것인데, 그 정당이 어떻게 그런 사람을 후보로 세울 수 있느냐. 우리 정당이 어떤 지향하는 바가 만약에 있다면 그와 같은지도 봐야 될 것이고, 검증도 해봐야 될 것이고, 그 사람이 살아간 길도 봐야 될 것이고, 과연 또 할 수 있는지도 봐야 될 것이고 한데, 그런 거 전혀 안 보잖아요. 검증도 하지도 않았고 할 생각도 없었고, 그 목적이 다른 데 있는 거죠. 그 당의 시스템, 그 당의 어떤 철학 없음, 정당으로 갖춰야 될 최소한의 요건도 못 갖춘 그 거대 정당의 하나인 국민의힘이라는 이 정당이 아, 어떻게까지 이렇게 됐는가. 그리고 보수정당이라는 지금 타이틀을 차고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제대로 된 진짜 보수가 나타나지 못하게 지금 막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저는 민주당을 이제 소위 지지한다는 사람들에게 만나서 이야기해 보면 사실은 이게 너무 아니라서 그냥 민주당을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민주당도 그 이념적으로 좀 이렇게 많이 치우칠 때는 많은 국민들이 싫어하거든요. 특히 저는 문재인 정부 때가 그 어떤 이념적으로 그게 치달았을 때라고 보는데 사실 그것 때문에 윤석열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수 정당이 없어서 그냥 민주당을 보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정당으로서의 모습 그리고 정치인으로서의 그냥 기본적인 그냥 모습만 갖추면 저는 우리나라 보수를 지지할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보수주의자로서 정치를 시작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사람들은 일단 들어가도 베겨내지를 못합니다. 또 제대로 된 사람들은 그걸 보고 안 들어가죠. 들어가질 않죠.
이것도 이제 비상계엄 이후에 어떻게 보면 이제 초래된 상황인데, 이 사람들이 대통령이 이제 유포하고 이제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지만 부정선거론을 굉장히 심각하게 이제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많습니다. 예, 뭐 제 주위에도 있습니다. 그 자기들의 패배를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책임이 있는 정치인들은 그걸 이용하는 거고 더 부추기는 거죠. 나는 그 사람들이 부정선거를 믿는다고 전혀 생각 안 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그걸로서 자기들이 이득을 취하는 거예요. 얼마나 나쁜 사람들입니까?
여기서 좀 진정한 보수주의 정치인이 해야 될 행동이 그러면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진정한 보수 정당이었다면 저는 국민의힘이 요 계엄하기 전에 사과하고 윤석열을 반품시켰어야 된다고 봅니다. 윤석열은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 계속 그랬거든요. 이상한 짓을 계속했어요. 그게 이제 마지막 클라이막스가 비상계엄이지. 그 전에 뭐 당대표 쫓아내고 이상한 짓 해 또 쫓아내고 또 새로 세우는 과정에서도 지 마음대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정책 과정에서도 이해하지 못할 짓을 많이 했고 저희가 뭐 모르는 것도 정말 많을 거예요. 또 의대 정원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냥 뭐 의료개혁은 좋지만 근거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뭐 2,000명 정해가지고 대화도 안 하겠다. 그걸 밀어붙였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을 극한으로 몰잖아요. 그에 대해서 또 문제 해결 의지도 없어요. 그 해결 의지도 없어요. 정말 진정한 보수주의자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심각한 문제의식을 가져야죠. 법치도 자기가 다 무너뜨렸잖아요. 그래서 자기 와이프 관련 사건들은 그거 덮으려고 뭐 검찰 인사하고 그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짓까지 했잖아요.
그런데도 아무도 그걸 지적을 못하고, 진짜 보수였다면 자기 실수를 인정하고, 이 사람 우리가 사실은 그런 줄 모르고 뽑았는데 대통령으로 세웠는데, 우리 보수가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는 법치라든지 뭐 전통이라든지 이런 걸 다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구분도 못하고 있고 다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반품하겠습니다. 저는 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비상계엄 전에 저는 탄핵을 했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아마 국민들이 다시 국민의힘을 선택해 줬을 겁니다. 대선을 했다면.
이후에 이제 뭐 탄핵이 인용될지 기각될지는 아직은 알 수가 없지만 어떻게든 좀 다른 세상이 이제 오지 않겠습니까? 뭔가를 재설계해야 할 때가 올 거란 말이죠. 이후에 어쨌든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거 이게 듣다 보면은 보수가 또 재편돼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로도 들리거든요.
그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들은 너무 세가 너무 미약하고, 또 그런 생각을 가진 일반 국민들은 뭐 생업에 바쁘고 정치에 관여를 하고 싶어 하지 않아 하고, 그래서 뭐 재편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그래도 보수가 그 일을 잘한다, 능력이 있다는 그런 걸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미 이제 한 12년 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잖아요. 22대 국회만 봐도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전문가들이 많아요. 각 영역에 전문가들이 들어와서 진짜 활발하게 그 능력을 펼치고 있거든요. 근데 국힘의 국회의원들 보면 검사 몇 명 있고 그 정도예요. 전문가들이라는 게 없어요. 검사를 전문가라고 할 수는 저는 없다고 보고. 그러니까 그 사회 각 영역에서 활동을 하면서 뭐 이렇게 식견을 갖춘 사람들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군인들, 뭐 국정원 출신들, 그 뭐 누가 봐도 보수잖아요. 민주당 가잖아요. 민주당 가서 일을 하지 이거 안 오잖아요. 왜? 여기 오면 써주질 않으니까. 지금 보수는 박근혜 이후에 문재인 때는 반문재인만 하다가 세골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윤석열도 반문재인 때문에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되고 나니까 또 반 이재명으로 지금 3년 동안 먹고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상실했습니다. 상실했기 때문에 보수가 어떻게 돼야 된다, 뭐 이런 사실 그 기대는 저는 버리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고, 민주당이 어차피 이제는 우리나라의 어떤 그 헤게모니를 쥐고 갈 수밖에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도가 그게 이제 그 동의를 한다는 전제하에 이념적으로 문재인 때처럼 가면은 절대로 안 되고, 그럼 다시 또 이 좀비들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중도들을 끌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정책이라든지, 저는 또 노무현 대통령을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 노무현 대통령 정도의 용기와 지적 능력이 있으면 저는 지금은, 그때는 좀 빨랐는데 지금은 국민 통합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이게 지금 보수 좀 이렇게 극단에 있는 보수 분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들은 사실은 뭐 나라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걱정을 좀 불식시킬 수도 있지 않나. 그런 걱정만 불식되면 이분들은 극단적 행동 안 하거든요. 그러면 뭐 자연히 부정선거론도 기댈 자리를 잃지 않겠나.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